어, 여기 요즘 가깝게 친형제처럼 지내고 있는 정규용 목사님, 순종하신 목사님, 그 다음 정규용 목사님 사촌 형님 되신 정문석 목사님 계세요. 정문석 목사님, 어, 오랫동안 여러 질병을 어, 앓아오셨는데 지난 오월 달에 오 개월 전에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지금 제가 운동하는 저 모른데 산을 지팡이를 짚고 사모님하고 운동을 하고 계셨어요. 그러면서 찬송을 크게 부르시고 운동을 하셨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어 지금 한 칠 개월 가까이 됐네요. 그 사이에 어 코로나십구에 확진이 한번 된 것 같아요. 최근에. 코로나십구 때문에 치명적인 손상을 받으셨고 거기서 회복하시지 못하신 것 같아요. 어, 오전에, 어, 저는 오후에입니다. 아내가 알려줘서 그 소천하신 내용을 전달받았어요. 그 방금 또 소천하신 고 정문석 목사님 사촌 동생이신 제 친형 같은 정규영 목사님 연락 오셨더라고요. 그 상중에 계시는데 제 버스킹 하는데 필요한 어, 앰프를 교회에 있느냐고 좀 물었더니만 저는 그런 소식을 모르고 이제 어제 뭐 살아 계셨으니까 어제까지는 어, 금방 그렇게 돌아가실 줄 몰, 몰랐습니다. 어, 요즘 매일같이 정, 정규영 목사님이 사촌 형인데도 어, 매일 아침에 찾아가서 새벽기도 맞춰 나면 찾아가서 그 목사님 업고 병원을 다니셨어요. 업고 또 차로 모시고 또 병원에 예, 업고 모, 모시고 다녔어요. 그래서 이제 어, 아마 조금 회복세가 있었던 것 아닌가 싶어요. 그렇게 병원에 계속 다녔던 걸 보면 하, 안타깝습니다. 어, 그것뿐만 아니고 제가 여기 이번에 들어왔을 때 이번에 들어와가지고 어, 이월 달에 들어오자마자 조금 있으니까 제가 온 소식을 들었던지 못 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. 저하고 카톡이 잘 연결 안 돼요. 카톡을 한번 넣어놓고 하면 잘 안 보세요. 몇 달씩 안 보세요. 근데 이제 제가 온 걸 어떻게 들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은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. 전화가 와가지고, 아, 카톡이 왔더라고요. 카톡이 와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은 그 카톡 내용에 라오스를 같이 가서 라오스에서 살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. 짧은 내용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대환영이라고 짧은 답변을 했어요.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정기용 목사님을 만나서 그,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니까, 아, 그러지 못할 것이라고, 그 정문석 목사님 아드님이 한의사세요. 아들이 아마 안 보내, 못 보내게 할 거라고, 지금 상태가 그렇게 움직여서 될 게 아니라고. 하, 주여, 마음에 얼마나 그 라오스 순종의 집, 본인이 순종해서 그렇게 세워놓은 순종의 집에 가고 싶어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, 이제는. 왜냐하면 이미 이 세상에 살아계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아셨는지도 몰라요. 그러나 한편은 이제 에, 뭐 유가족들도 그럴 겁니다. 유가족이나 저 받아들이는 저도 또한 한편으로 마음이 좀 섭섭함은 있지만 그래도 위로가 돼요. 왜냐하면 그렇게 오랫동안 많은 질병을 안고 제가 다 알지를 못해서 설명드리기 곤란해요. 여러 대수술을 하시고 기적같이 살아서 벌써 병원에는 뭐 사망진단을 내놓은 지 오래됐대요. 어, 그래서 지금 살아계신 것만 해도 어, 기적 같은 일로 계속 그렇게 살아오셨는데, 어, 그래 이번에 코로나십구 확진 이후에 걷잡을 수 없이 아마 그 특히 그 기저질환 어, 쪽이기 때문에 어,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 이제 그런 걸 보면은 편안한 심, 영면, 영원히 쉴 수 있는 그 영면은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고요. 아무튼 주님 품에서 질병 없고 고통 없고 근심 없고 온전히 주님과 함께 어, 영생 복락을 누리는 그곳으로 가셨으니까 어, 우리 사모님, 사모님께서도 속히 회복되시고 유가족 또 우리 정 목사님 사모님 좀 섭섭함이 있더라도 그래도 어, 천국 가셨으니까 어, 이 땅에서 고통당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. 뭐 비교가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예, 위로를 합니다. 어, 우리 고인이 되신 소천하신 우리 정문석 목사님 주님 품에 안긴 것을 감사드리며 주님 받아 주님 품에 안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 주님에게 이 기쁜 찬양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. 기쁜 마음으로 부르겠습니다. 할렐루야. 하늘 가는 빨간 길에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빨간 일 모든 것을 해치니 예수 건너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. 내가 염려하는 일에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목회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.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. 나는 번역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.
아멘. 주여. 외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. 걱정과 고생이 어디든 없으리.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. 광야에 찬바람 불더라도 앞으로 남은 길 멀지 않네. 산 너머 눈보라 세차게 불어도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. 날 구원하신 주 모시옵고 영원한 영광을 누리리라. 그리던 성도들 한자리 만나리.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. 아멘. 아멘. 천국에서 만나보자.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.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, 만나보자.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, 만나보자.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. 너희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.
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. 아멘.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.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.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. 아멘. 해보다 더 밝은 저 천국 믿는 마음 가지고 가겠네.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곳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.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찬란한 주의 빛 있으니 거기는 어두움 없도다. 우리들 거기서 만날 때 기쁜 날 서로가 대하리. 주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이 세상 작별한 성도들 하늘에 올라가 만날 때 인간의 괴로움이 끝나고 이별의 눈물이 없겠네. 주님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광명한 하늘에 계신 주 우리도 모시고 살겠네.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영광을 주 앞에 돌리리. 아멘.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. 아멘. 서쪽하는 붉은 노을 영밖에 비치는 연약하고 두 어깨에 십자가를 생각하니 머리에는 가시와 목에는 붉은 옷 힘없이 걸어가세 영문 밖에 길이라네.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걸어가신 자마다 뜨거운 눈물 붉은 피 가득하게 고였구나. 간악한 유대병정 고악한 로마병정 걸음마다 저마다 가진 포악 지셨구나.
눈물 없이 못 가는 길, 피 없이 못 가는 길, 영문 밖에 좁은 길에 골고다의 길이라네. 영생 복락 얻으려면 이 길만을 걸어야 해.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올라가세. 아픈 다리 싸매주고 저는 다리 고쳐주사 보지 못한 눈을 열어 영생길을 보여주니 칠적팔기 할지라도 제 십자가 바로 지고 골고다의 높은 고개 나도 가게 하옵소서. 십자가의 고개턱에 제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 가신 길이오니 내가 어찌 못 가오랴. 주님 제자 베드로는 거꾸로도 가사오리 고생이려 못 가오며 죽음이랴 못 가오리. 당신의 그 성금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겸손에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믿음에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충성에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주님의 기억하시면 족하리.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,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아멘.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주님의 기억하시면 족하리. 불타는 사명으로 가득한 모습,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.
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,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네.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네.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네.